믿을 수 없는 장면이 런던에서 터졌다. 한국 여자 탁구의 희망. 세계 랭킹 십삼 위 신유빈이 단식 십육 강과 혼합복식 팔 강에서 잇따라 무너졌다. 그것도 같은 상대 대만의 정이징에게 두 번 연속 발목이 잡혔다. 중국의 최강자들이 불참해 금빛 기회라 여겨진 무대에서 모두가 예상하지 못한 충격 패배가 펼쳐진 것이다. 코트 위에서 신유빈은 끝내 자신만의 리듬을 찾지 못했고 팬들은 경기장을 떠나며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냐며 충격을 감추지 못했다. 런던의 차가운 공기를 가르며 울려 퍼진 환호는 이내 침묵으로 바뀌었다. 한국 여자 탁구의 간판 신유빈, 세계 랭킹 십삼 위의 이름값을 등에 짊어진 채 런던 무대에 섰지만 결과는 믿기 힘든 충격 그 자체였다. 단식 십육 강, 혼합복식 팔 강 모두 같은 상대 앞에서 무너졌다. 이번 대회에서 신유빈을 좌절시킨 이름은 단 하나였다. 대만의 정이징. 더구나 세계 최강 중국의 일류 선수들조차 빠진 대회에서 맞은 뜻밖의 조기 탈락은 팬들의 가슴에 깊은 상처를 남겼다. 월드 테이블 테니스 스타 컨텐더 런던 이천이십오 여자 단식 십육 강. 이십오 일 영국 런던. 경기 초반은 접전이었다. 신유빈은 정이징과 맞붙었다. 한 세트 구에 일 일 간발의 차로 세트를 내줬다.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이었다. 두 세트에서 칠 대 십일로 다시 무너지고 세 세트는 아예 사 대 십일로 쉽게 내주며 완패. 게임 스코어 영 대 삼. 세계 랭킹 십삼 위가 십육 위에게 패하는 일이 불가능한 것은 아니지만 이토록 허무하게 무너진 흐름은 충격 그 이상이었다. 질 수도 있지만 이렇게 무기력하게 무너질 줄은 몰랐다. 현지 해설진의 한숨 섞인 평가였다. 사실 이보다 앞선 혼합복식 팔 강에서도 불길은 이미 예고됐다. 일본의 우다 유키야와 짝을 이룬 신유빈은 린일루 정이징 조를 상대로 경기에 나섰다. 한 세트를 오 대 십일로 내주며 불안하게 출발, 두 세트를 십일 대 삼으로 잡아 분위기를 반전시키는 듯했으나 세 세트 듀스 접전에서 십일 대 십삼으로 패하며 다시 흐름을 빼앗겼다. 결국 네 세트마저 구 대 십일로 내주며 일 대 삼으로 무릎을 꿇었다. 그때도 패배의 상대는 정이징이었다. 단식과 복식을 모두 포함해 두 경기 연속 같은 선수에게 발목이 잡히는 장면은 충격을 배가시켰다. 한국 탁구 팬들이 이번 대회에 거는 기대는 결코 작지 않았다.
바로 이달 초 중국 베이징에서 열린 더블유티티 차이나 스매시에서 신유빈은 한국 여자 선수 최초로 준결승에 올랐기 때문이다. 십육 강에서 세계 랭킹 사 위 콰이만을 잡아내고 준결승에서는 세계 랭킹 이 위 왕만위에게 비록 일 대 사로 패했지만 대회에서 유일하게 게임을 따낸 선수로 기록되며 가능성을 증명했다. 동메달은 한국 여자 탁구의 오랜 가뭄을 끝내는 값진 성과였다. 때문에 런던 무대는 확실한 도약을 위한 발판으로 여겨졌다. 그러나 그 발판은 예상 밖의 허무한 무너짐으로 마감되었다. 전문가들의 분석은 냉정했다. 정이징은 랭킹 십육 위지만 순간 집중력과 빠른 발 움직임이 강점인 선수다. 신유빈이 최근 중국 강호들을 상대로 보여준 공격적인 흐름을 전혀 살리지 못한 채 끌려갔다. 한국 탁구계 한 지도자의 평가다. 또 다른 전문가는 신유빈은 세계 무대에서 주목받는 스타이지만 아직 기복을 줄이는 과제가 남아있다. 큰 대회에서의 강심장과 연속 경기 대응 능력이 요구된다고 지적했다. 팬들의 반응은 극과 극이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럴 때일수록 더 응원해야 한다. 어린 나이에 너무 많은 부담을 짊어지고 있다는 위로가 이어졌다. 동시에 중국 톱랭커가 빠진 기회였는데 스스로 날려버렸다. 세계 십삼 위 간판 스타라면 이런 경기에서 흔들려선 안 된다는 아쉬움과 비판도 적지 않았다. 특히 또 정이징이냐는 말처럼 단식과 복식에서 같은 선수에게 연속으로 패한 상황은 팬들에게 반복되는 악몽처럼 다가왔다. 런던 무대의 의미는 단순히 하나의 패배에 그치지 않는다. 이 대회는 더블유티티 그랜드 스매시나 챔피언스보다는 한 단계 낮지만 컨텐더 시리즈보다는 높은 수준이다. 게다가 중국 선수들이 대거 불참해 한국 에이스의 메달 가능성이 어느 때보다 높게 점쳐졌다. 하지만 오히려 일본 선수들이 무려 네 명이나 팔 강에 오르며 무서운 상승세를 입증했다. 중국은 랭킹 팔십사 위 양희은 단 한 명만 팔 강에 남았다. 일본의 강세, 한국의 흔들림, 중국의 세대 교체. 런던은 단순한 한 대회의 결과를 넘어 앞으로 세계 탁구 지형을 가늠하게 하는 무대였다. 신유빈 본인에게도 이번 패배는 결코 가볍지 않다. 이미 한국 탁구의 포스트 주세혁, 서효원 시대를 이끌 차세대 에이스로 꼽히며 수많은 스포트라이트와 기대가 쏟아진다. 하지만 그 기대는 곧 압박이기도 하다. 아직 이십 대 초반의 어린 나이, 지난 몇 년간 부상과 재활을 거듭하며 이뤄낸 성장은 눈부시지만 동시에 경기력의 일관성과 멘털 관리라는 벽은 여전히 높다. 전문가들은 런던에서의 패배는 성장통일 뿐 중요한 것은 이 실패를 어떻게 소화하고 다음 무대에 반영하느냐라고 입을 모은다.
환호에서 침묵으로, 기대에서 허탈로 바뀌는 순간 그들의 눈빛에는 안타까움이 가득 담겨 있었다. 경기장을 찾은 팬들의 표정은 복잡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박수도 끊이지 않았다. 실패는 있어도 포기는 없다. 팬들은 그렇게 스스로 위로하며 신유빈이 다시 일어서길 바랐다. 이번 패배는 분명 아쉽지만 동시에 한국 탁구계에 중요한 질문을 던진다. 세계 랭킹 십삼 위, 그러나 아직 불안한 경기력이라는 평가와 아직은 성장 중인 이십 대 초반의 잠재력 사이에서 답은 아마 런던에서 무너진 그 순간이 아니라 앞으로 다시 일어설 무대에서 내려질 것이다. 우리는 그녀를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가? 솔직히 이번 경기를 지켜보며 마음이 무겁지 않을 수 없었다. 베이징에서 보여준 그 당당한 눈빛과 끊임없는 도전 정신이 런던에서는 자취를 감춘 듯해 더욱 안타까웠다. 그러나 동시에 다시 일어설 것이라는 믿음이 마음 한편을 채운다. 팬들도 마찬가지였다. 경기 직후 아직 끝난 게 아니다. 유빈이는 반드시 더 강하게 돌아올 것이라는 댓글이 쏟아졌다. 이번 패배가 오히려 더 큰 성장을 위한 발판이 되길 바라는 간절한 마음이 팬들의 목소리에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신유빈의 런던은 실패의 기록으로 남았다. 그러나 그 실패는 곧 새로운 도전의 출발점일지도 모른다. 세계 최강의 중국, 무섭게 치고 올라오는 일본, 그리고 흔들리지만 여전히 잠재력을 가진 한국. 이 삼국의 탁구 전쟁 한가운데에서 신유빈이 어떤 얼굴로 다시 등장할지 팬들은 숨죽여 기다린다. 일본의 강세, 중국의 부침, 그리고 한국의 흔들림 속에서 신유빈의 이름은 여전히 세계가 주목하는 키워드다. 지금 팬들이 검색창에 가장 많이 입력하는 단어는 신유빈 재도약이다. 런던의 쓰라림을 딛고 그녀가 어떤 무대로 돌아올지 모든 시선은 다시 신유빈에게 향하고 있다.